신뢰할 수 있는 제품엔 공통점이 있어요. 반복된 구매와 좋은 반응. 그 둘을 기준 삼았습니다. 삼 위 제품입니다. 꾸준히 팔리고 후기가 안정적인 제품입니다. 이 위 제품입니다. 대중적인 선택이자 리뷰로 입증된 제품입니다. 일 위 제품입니다. 지금 가장 많은 이들이 고르고 있는 대표템입니다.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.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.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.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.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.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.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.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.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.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당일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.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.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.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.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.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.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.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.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